안녕하세요. 2023학년도 원촌중학교 3학년 내신 대비를 담당하고 있는 신새별입니다. 오늘은 간단히 1학기 중간고사 총평 그리고 더 중요한 기말고사 대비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작년부터 원촌 같은 경우는 지필고사를 모두 다 100% 객관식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보통 한 시험지에 32문항으로 구성된 시험지를 받아왔었는데 올해는 오히려 문항수가 <laughs> 줄었어요. 그래서 총 30문항 중에 화학이 14개고 지구과학이 사실 시험 범위는 더 적었는데 문항수는 더 많은 16개의 시험지였습니다. 작년보다 기본적으로 범위가 한 4분의 1 정도가 줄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쉬웠다고 볼 수 있는 시험지였습니다. 특별히 헷갈리는 보기도 많지 않았고 원래 기본적으로 원촌이 헷갈리는 보기들을 함정형으로 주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헷갈릴 만한 보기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공부한 아이들이 사실 대부분이 100점이라고 연락을 받았는데요. 저희 아이들 실제 시험보다 훨씬 더 많이 공부했고 충분히 더 어렵게 더 빠른 타임셋에 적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렵지 않고 여유 있는 시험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촌중 수업에서는 비상교과서 그리고 학교 프린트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을 한꺼번에 모두 담은 필기노트로 일단 3회 동안 개념 정리를 빠르게 진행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굉장히 많은 학교 프린트를 타이트하게 4주차에 정리를 하고 마지막 5주차에는 타임셋 모의고사를 쭉 진행을 하는데 이 타임셋 모의고사가 원촌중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학교 기출의 기조가 바뀌지 않고 대표 유형 위주로 출제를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교과서 내용을 충분히 담은 기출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아이들에게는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타임셋 모의고사를 준비할 때 기본적으로 원촌중 4개년 기출을 모두 다 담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풀었던 문제 중에서 최다 오답 그리고 최다 빈출 유형들을 추가로 해서 아이들이 시간 내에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언제나 좋은 결과로 저에게 보답을 해줘서 저도 참 기쁜데요. 이제 아이들 1학기 마지막 시험 기말고사를 더 잘 준비해야겠죠. 전 사실 기말고사가 더 걱정인데요. 시험 범위가 워낙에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학교에서 처음부터 1단원부터 4단원을 1학기 때 끝내겠다라고 한 상황인데 사실 2단원의 절반밖에 시험을 안 본 상황이기 때문에 2단원 남아있는 부분 기압, 기단, 날씨 이 부분을 포함해서 원래 예정돼 있었던 물리 파트, 운동과 에너지, 그리고 4단원 자극과 반응, 생명과학 파트까지 모두 다 시험 범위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아이들은 사실 시험의 난이도를 떠나서 워낙에 외우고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기말고사 시험 범위를 더 꼼꼼하게 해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5월에 학교 수업 잘 듣고 저희는 6월 첫째 주에 다시 꼼꼼하고 완벽한 시험 대비 저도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6월 달부터 또 만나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